자, 반갑습니다. 주식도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 대한전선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이때 당시 고점을 찍을 수 있었는데, 자, 왜 그랬냐? 자, 바로 구리가격 상승과 함께 엄청난 수혜를 받으면서 최근 고가까지 찍었는데, 자, 구리가격 고점을 찍으면서 지금 현재 엄청난 조정을 받고 있죠. 그리고 이제 경기 침체와 수요 둔화 이런 문제로 인해서 구리가격 점점 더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만큼 이 대한전선도 지금 꾸준하게 조정을 받고 있죠. 자, 그래서 이때 당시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하셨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당연히 지금 이렇다 할 대응 한번 하지 못하고 이 순식간에 마이너스 계좌 전환되셨을 텐데, 자, 그러면서 극심한 스트레스 받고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이 대한전선이 지금 다시 한번 추세를 바꾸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다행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석 연휴 동안 우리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앞으로 이 추석 이후에 움직임은 어떻게 될지 이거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제가 다뤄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 텐데, 자, 그래도 다행인 건 금요일날 종가 마무리를 여기 파란 색깔 선 보이시죠? 이거 11선입니다. 11선 위에 정확하게 안착을 하면서 어느 정도 단기 추세는 뭔가 변화가 생겼다. 자, 왜냐? 자, 지금 현재 구리 가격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이 전선업계 자체에서 이 전선 가격 자체가 상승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다시 한번 반등해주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이 대한전선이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지금 꾸준하게 호재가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이 호재들이 반영 자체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왜? LS와의 지금 기술 분쟁 마찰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 판정 자체가 안 나게 됐죠. 그래서 누가 도면을 훔쳤네 마네 지금 이런 사태에 있는데, 이거 말고도 지금 호재 관련해서는 지금 주가 이렇게까지 빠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지금 기존에 상승했을 때 대비해서 거래량 자체가 나오지 않다 보니까 이 하락하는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거래량만 한번 나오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데 거래량 자체가 안 나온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렇지만 지금 이 대한전선이 지금 캐파, 풀캐파를 가동을 하고 있는데도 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쿠웨이트에도 지금 공장을 준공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이 중동 이쪽 시장을 제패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만큼 이 시장 점유율이 더욱더 끌어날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LS 또한 분명히 좋은 기업입니다. 그렇지만 이 대한전선이 더욱더 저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에 또 한 가지 더 상승할 수 있는 이유 얘기해드리면은 구리 가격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지고 있죠. 자, 왜냐? 이 수요, 이 구리의 수요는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데, 자, 공급량을 계속해서 줄인다고 하죠. 자, 왜 그러냐? 이번에 칠레 세계 최대 광산에서도 공급량 줄인다고 말이 나왔죠. 공급이 줄어드는데 수요가 높아진다? 이렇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자, 이 가격 같은 경우에서도 상승이라고 저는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뉴스에서는 뭐 가격이 내려간다고 해요. 자, 왜냐? 중국에서 지금 뭐 계속해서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중국에서 수요가 낮고 이러면은 당연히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수요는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에 따라서 구리 가격 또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 구리 가격에 이 대한전선이 많이 예민하게 반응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구리 가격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게 된다고 하면 그만큼 이 대한전선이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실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실적 또한 지금 1분기에 이어서 2분기 역시 지금 뭐 역대급이라는 말을 써가면서 굉장히 호재로 뉴스가 나왔었는데 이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지금 전혀 반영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뭐 한 번이라도 급등이 나온 상태가 아니라 계속해서 흘러내리기만 하고 있죠. 자, 근데 지금 캐파 자체를 풀가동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요를 못 따라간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1분기, 2분기에 이어서 3분기, 4분기도 계속해서 역대급 실적을 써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렇게 되면 이 실적 value는 계속해서 유효하고 모멘텀 또한 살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 저는 여기가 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는 추가 매수 이거를 조만간 대응하려고 해요. 이 대응 어떻게 하냐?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는데 제가 이 문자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문자 어떻게 보내드리냐? 자, 이거는 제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 자, 자세히 보시면 이거 실제 사이트인 거 인증되실 겁니다. 뭐 캡처하거나 그런 거 아니니까 안심하시고요. 자, 이거 내용 한번 보게 되면은 9월 13일 장전 대한전선 브리핑하고 오전 8시 37분에 제가 보내드린 거 확인되시죠? 자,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 대한전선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상에서 어떤 관점을 봐야 되는지, 오늘 어떻게 흘러갈지 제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자, 문자 발신 번호 또한 이 010-9676-5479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와 동일한 거 딱 확인되시죠? 자, 그래서 전체 전송 건수 같은 경우에서도 581분께 제가 전송해드렸습니다.
자, 이거 대응 제가 왜 해드리고 있냐. 자, 다들 아실 거예요. 8월부터 장 난이도가 굉장하게 바뀌었어요. 뭐 변동성도 심해지고 난이도도 엄청 높아졌는데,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 정말 종목하나 잘못 잡았다가 큰 손실 이뤄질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자, 저를 보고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들 따라오시는데, 자, 이분들 손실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이 소중한 투자금 지켜내자라는 마인드로 이렇게 항상 문자 전송해드리고 있고, 자, 이거 정말 제가 100% 무료로 해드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이 대응 한번 하지 않고 손만 놓고 계신 분들께서는 지금이라도 대응 같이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응하는 방법 간단합니다. 문자 받는 방법 그냥 말씀드릴게요. 010-9676-5479 이 번호로 도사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제가 매일 아침마다 전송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이러신 분들 계세요. 자, 요즘 같은 세상에 이 공짜가 어딨냐 이러신 분들 많으신데, 자, 맞습니다. 저 이 돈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좋아합니다. 자, 그렇지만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까지 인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구독자가 끼익해봐야 25,000분 정도 계시는데, 자, 실질적으로 저랑 소통하시는 분들은 거의 600분가량 되세요. 근데 제가 이 인기 얻어서 20만 유튜버, 뭐 30만 유튜버가 되었다 그러면은 거의 10배죠. 그러면 소통하시는 분들도 10배가 거의 늘 텐데, 이렇게 되면 제가 사비로 제가 이렇게 소통하면서 문자 보내드리는 비용 또한 저도 부담스러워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자 전송 비용 그 정도는 제가 유료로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제가 아직까지 인기가 없을 때 먼저 손 내밀어 주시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들한테는 당연히 그에 따른 제가 보상을 해드려야죠. 자, 어떻게 해드리냐? 제가 20만 유튜버, 30만 유튜버가 되면서 인기 얻고 인지도도 생겼다. 그래도 제가 먼저 이 손 내밀어 주신 분들한테는 당연히 100% 무료로 제가 주식 그만할 때까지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시황 어떻게 흘러갈 건지 제가 보는 관점들 딱 다 무료로 제가 핸드폰에 저장해서 이분들한테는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한 입 갖다 두 말하는 남자 아니니까 믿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딱 한 가지만 해주시면 돼요. 자, 이 문자 보내주신 거와 더불어서 밑에 보이시는 이 구독 버튼과 밑에 보이시는 이 따봉 있죠. 이 따봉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지금 30초도 안 걸리는 거 영상 잠깐 멈춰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다음에 이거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이 좋아요 버튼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잠깐 멈춰주세요. 네, 이제 다 됐다 생각하고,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대한전선 얘기로 넘어와서, 오늘 저점을 계속해서 만들어낸 이후에 자, 그래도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려고 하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거래량이 급격하게 떨어진 만큼 오늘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 반해서 매수 물량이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거는 어차피 9월 추석 연휴 때문에 어느 정도 거래대금 자체가 떨어진 경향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지만 목요일에 장이 열리게 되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거래량 다시 한번 확실하게 붙게 된다면 상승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대응 같이 하면서 우리 같이 수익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수익 보면서 우리 돈방석, 이 돈방석 앉아서 우리 같이 떵떵거리면서 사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대응을 하고 있다는 거고, 010-9676-5479 이 번호로 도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대응 100% 무료로 제가 끝까지 우리 구독자분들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